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만나뵙게 돼서 <laughs> 영광입니다.
<laughs> 진짜 영광 맞죠?
네.
예. 이타미준 선생님이에요.
지금 살고 계신 곳이죠?
집 자랑하는 거.
저희 집을 또 건축을 하셨어요. 유현준.
아, 이거 작가분이 써준 거 아니에요.
우리 유현준 선생님. 예. 유현준 선생님의 작품 중에는 대단한 작품들이 많아요. 사람이 살 수 있는 또 집을 또 만드시기도 했고.
사람이 살 수
다른 건축가는 사람 못 사는 지었나요?
못 사는 집이야?
아주 조용히 좀.
오케이, 좋습니다.
예. 그 이타미준 말고 르꼬르비지에로 한번 다시 할게요. 예, 왜냐면 욕 먹을 것 같아요. 요즘 욕을 많이 먹어요.
아니, 뭔 놈의 티저로 욕을 먹어.
사과할까 봐.
더 이상 버틸 힘이 없어서. 예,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축가는 이분이 핀란드 출신인가요? 르꼬르비지에가?
스위스 출신.
아, 스위스요?
네.
어딘지도 모르면서 뭐 몇 번을 다시 하죠.
<laughs> 다시 할게요.
스위스에서 태어나서 프랑스에서 활동을 많이 하신 분.
예.
그렇게 그대로 말씀하실 것 같아요.
스위스에서 태어나셔서 프랑스에서 정말 활동을 많이 하신 홍진경과 함께하는 교양 건축 여행기.
복부.
MBC 이유있는건축 공간 여행자.